안녕하세요, 아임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후미등 셀프 교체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팔 밀리미터 그 너트를 푸는 육각 드라이버는 소용이 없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갖고 있는 공구에 들어있는 육각 너트는 소용이 없다는 얘기예요. 전문 공구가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 소켓 렌치입니다. 어, 좀 더 길죠. 복스나 팔 밀리미터 복스나 어, T자형 긴 소켓 렌치가 필요합니다. 저는 공구를 준비했다고 생각하고 부품을 테일램프, 즉 후미등을 주문을 한 다음에 막상 교체를 하려고 했지만 교체 못한 거죠. 이유는 볼트가 길어서 육각이, 너, 어, 육각 드라이버가 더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너트를 풀 수가 없는 상황이 발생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는 그 후미등 교체 새거는 어, 정말 새거는 아닙니다. 실제 새거 부품 가격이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사이인데 저는 이만 오천 원에 구입했고요. 어, 수출하는 물품 차에서 거의 새거 같은, 지금 화면에 보이듯이 기스 없는 제품이 있어서 이만 오천 원에 구입했습니다. 자동차 셀프 정비의 목적이 저는 비용 절감과 재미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카센터에 두 군데 물어봤을 때 한 군데는 구만 원, 그리고 한 군데는 팔만 원을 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만 오천 원, 공구비 오천 원에서 삼만 원에 교체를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그 교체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 현대 이걸 쓸데없이 이렇게 길게 만들어서 깊이도 안 만들어주고 예? 일반 공구로도 좀 할 수 있게 해주던가. 갑자기 확 승질이 나네요. 지금 하나 뽑아냈는데요, 굉장히 짜증스럽습니다. 길어서 한참 풀어야 돼요. 아우, 승질나.
네, 지금 보시면 왼쪽에 끝에 있는 테일 램프는 원래 정상적으로 들어왔던 거고요. 교체한 테일 램프가 여기 있죠. 지금 정상적으로 잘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또 가까이서 봐도 지금 잘 들어오고 있죠. 어, 테일 램프 비용은 총 오만 원 정도는 아낀 것 같고요. 직접 자가 수리하면서. 음, 여러분도 우선 첫 번째 주의할 점은 교체할 때 도구, 공구가 어떤 것이 필요한가와, 어, 부품의 가격, 공인비겠죠. 포함해서 공인비 포함해서 부품의 가격까지 비교해서 자가 수리할 수 있다면은 저는 한 오만 원 정도는 아꼈으니까 자가수리도 추천, 자가수리 추천드리겠습니다.